잉? 고등어 조림 맞아? 모르겠다. 몇 가지. 근데 고등어는 여기 밑에 다 숨어가 있어. 여기 밑에. 이거 뭐야 이거. 난 인터넷 보고 하는 거야. 이게 맞나 몰라. 뚜껑을 닫고 간을 보겠습니다. 와, 맛있어 진짜. 여러분 대박 대박. 여기 위에, 여기 밑에. 와, 진짜 맛있어. 양념 대박. 맛있긴 맛있어. 그치? <laughs> 이거 진짜 희한하다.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 고등어. 여기 밑에 애들이 다 있어. 그 꽁치나 뭐 고등어 그거 아니에요? 아, 야채 맛이구나 이게. 어쩐지 맛이 존나 있더라. 대박. 완전 맛있습니다. 진짜 인정. 네, 여러분들 한번 오세요. 소주 한잔 하게. 네, 여러분 끝.